다산 갯벌입니다. 지금은 썰물이 완전히 물이 빠졌어요. 저기 저 가우도까지 물이 빠졌네요. 저기는 그 이렇게 둠이죠, 둠. 이제 물이 들어와서 빠지면서 저기에 이제 고기들이 잡히는데요. 둠, 어망. 이 아름다운 갯벌, 지금 갯벌들이 다 사라지고 있죠. 그 개발의 논리, 모든 걸 돈으로 생각하는 인간들, 관료들. 저 그 황교안이가 저쪽에 그 생일동가 백일동가 그 섬을 샀다죠. 수십억에. 지금 뭐 다리가 나아지니까 이제 가치가 올라가겠죠. 그러니까 다리 딱 논다는 거 알고 산 거예요. 응? 저 황교안이가. 그래, 니들은, 어? 인생이 돈과 탐욕이니까, 에? 예. 그걸로 다 니들은 재앙이 오는 거야. 에? 이 아름다운 갯벌이 다, 에? 돈의 논리야? 어? 모든 걸 다 개발해버려? 아직은 그래도 살아있어요. 보세요. 그래서 제가 물을 오염 안 시키는 거예요. 저희 마을에서도 이리 오거든요. 응? 금강이죠. 예? 금강이 오는 거예요. 그리고 탐진강하고 유일강, 단일강이죠. 이쪽 그 남도에서 굉장히 큰 강이죠. 금강과, 유치에서 내려오는 옴천 유치, 저쪽 그 영암에서 내려오는 구림산에서 내려오는 탐진강. 여기는 정말 그 생명의 보고입니다. 생명의 보고. 소리가 막 보글보글보글.
아마 여기도 얘들이 손을 뻗쳤을 거예요. 지금 저쪽에 골프장이 생겼으니까. 아니, 골프장이 생기면은 저기 예? 다 오염되지. 예? 그 마을도 많은데. 응? 고독성 농약을 치잖아요. 다이옥신을, 제초제. 지구별 아직은 그래도 이렇게 살아있어요. 살아있어. 갯벌의 아름다움 참 아름답습니다. 이 진흙 갯벌, 응? 이런 걸 누가 만들 거예요? 저쪽에는, 응? 산맥들이 쫙 흐르고, 여기는 또 철새들의, 예? 철새들의 그 놀이터잖아요. 겨울 철새들이 시베리아에서 저 북녘에서 날라오는 거죠. 지금은요, 황새들이 많아요. 황새들이 지금 저쪽 숲에 살다가 딱 이쪽으로 이제 오는 거죠. 아침에. 밥 먹으러 오는 거예요. 저쪽이 안도 청해진, 이쪽이 칠양만, 저쪽이 이제 금강과 탐진강이 만나서 내려오는 데죠. 아직은 향긋한 냄새가 나요. 제가 그 새만금 그 변산에 가면요, 막 썩은 내가 나거든요. 그 막아가지고 보를 그 타야 돼요. 그거 지금 활용도 안 하고 있잖아요. 응? 막 무슨 뭐 대단한 홍보를 하고, 어? 그랬는데 지금은 썩어버린 거예요. 타야 돼요? 안 돼? 안 트잖아요. 안 타요. 그 돈 다 빼먹고, 그게 아마, 그게 막 수십조 들어갔죠? 에? 수십조. 그러면은 그 앞으로 이제 그 환경 폐해까지 하면은 셀 수 없는 수천조의 손해가 보는 거예요. 돈의 논리로. 이걸 어떻게 돈으로 따지냐고요. 응? 경고합니다. 인간들아. 니들이 이걸 딱 훼손한 순간에, 에? 니들은 눈이 멀고 모든 것이 다, 어? 재앙으로 끝나버리는 거야. 후손들까지.
이것들이 응징을 하지 않으니까, 예? 다 법하고 짜가지고, 어? 그 법관들하고, 어? 다 짜가지고. 아이고, 이 친일파, 이 친일파가 아니지. 악들이지, 악들. 예? 뭐 토착왜구도 아니야. 악이야, 악. 여기서 이제 수도권에서 뭐 하니까 아직 손을 덜 뻗친 거예요. 뻗치고 있죠? 지금 막 교량을 놓고 있잖아요. 섬끼리 이어가지고. 응? 자동차가 쑥쑥 들어오고 막. 그러니까 육지하고 똑같은 가격 더 막 비싸게 나가는 거예요. 경관이 수려하니까.